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플 현상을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급여 1.7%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오전에 상승 이후에 하락이 나왔었죠. 그래서 제가 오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 지금 이 추세, 제가 작도를 했던 추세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건 해당 구간에 대한 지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이 기간 조정 속에서 행보 과정이다. 그렇게 제 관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9시 이후에 봉을 마감을 하고 영상 이후에 나왔던 움직임이죠. 정확하게 추세 찍고 이런 식으로 반등을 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세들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 앞으로의 움직임이 더 중요하겠죠. 일단 단기적으로 해당 구간에 대한 지지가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단기적 관점은 확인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흐름이 좀 어떻게 이어져야 긍정적이냐면요. 일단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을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전에 좀 저항을 단기적으로 받았던 구간과 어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을 이은 추세, 이 추세를 이 하단부에 그대로 이었을 때, 해당 구간에 이었을 때 이 추세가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울기를 그대로 살려서 그대로 올리는 그림이 중요해 보인다. 그래서 적어도 하락이 나와도 이러한 구간들은 지지를 만들면서 이런 식의 그림을 만들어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 추세도 버티고 있고 작도를 했던 부분도 지금 추세가 겹쳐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단기적으로 중요한 라인이다. 이 구간 이탈이 나왔을 때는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지만 가야 될 자리에서는 가줘야 된다. 가지 못했을 때는 굉장히 긴 시간이 소요가 될 수가 있다. 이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도했던 추세 자체, 이 기울기 자체가 지금 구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기울기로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추세가 맞물려 있는 가격대 3.04 해당 구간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구간 자체가 이전 고점을 넘기에는 가장 적합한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구간에서 가지 못했을 때 이러한 기간 조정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울기 작도했던 구간들이 다 깨지고 이탈이 돼서 봉이 밑에서 머무는 그림이 나왔을 때에는 이 고점까지 가는데 또 자리를 잡는 움직임을 또 살펴봐야겠죠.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딱 봤을 때 보이는 게 지금 이 채널이라는 겁니다. 제가 작도를 했던, 최근에 제가 이 추세에 대한 작도를 계속 해드리고 있는데요. 굉장히 신뢰 높아 보이는 기울기상으로도 신뢰 높아 보이는 구간들만 제가 작도를 해드리고 있죠. 이때도 마찬가지고 결국에 지지 나왔었죠. 오늘 오전도 정확하게 지지가 나왔었고, 지금 이 작도를 해드렸던 이 구간 자체도 굉장히 신뢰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추세라고 해서 다 같은 추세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기울기에 대한 부분도 꼭 참고를 하면서 추세를 좀 작도를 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 고려한 분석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가장 이상적인 건 이 구간 안에서 이런 식으로 행보를 만들다가 이 상단 부분을 돌파를 만들면서 이 고점까지 try를 하는 그림, 이러한 그림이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고 현재 바라보고 있는 관점입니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좀 짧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